나가고 이런 놈의 나라가 어디가 있겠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동안 정부에서는 채병대가 간첩인지 뭔지도 몰라요. 그리고 관심도 없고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민혁명당이 창당됐다면은 전적으로 국민들이 밀어주고 이 문제를 제일 먼저 해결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만세합시다. 만세! 반드시 우리는 역사를 바로 잡아야 되고, 그럼 정리하자면 이제 이쪽에서는 그렇게 해서 약 한 칠천 명 내지 만 명이 전사했고, 그 다음에 이제 타임을 요걸 맞추고 이제 맞춰보겠습니다.
예. 예. 예.
그 미아리 고개를 넘은 그 중부전선 인민군이, 근데 그 박사님, 이걸 내가 전쟁사를 그 박사님한테 계속 내가 듣다 보니까 군대 그 편제가요, 북한이 일 사단이면 여기도 일 사단이 있고, 중부전선 그쪽이 뭐 삼 사단 있으면 여기도 삼 사단 있고, 그 비슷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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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게 배치를 해.
비슷하게.
김일성이 혼돈하자고.
아, 사, 사단 이름을
예, 혼돈하게, 혼돈시키려고.
혼돈시키려고. 자, 그러면은, 그래서 미아리 고개를 넘은 것이 작년에 우리가 이 자세를 더 자세히 아시려면 작년에 제가 저 경기도 포천부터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기 전날 밤부터 시작해서 계속 토크한 내용이 나르티비 있으니까 들어가서 잘 찾아보시고, 그래서 저 미아리 고개 넘은 날짜가 언제입니까?
이십오일 날 포천을 점령하고, 이십육일 날 의정부를 점령하고, 이십칠일 날 수일리를 점령하고, 이십팔일 날 새벽에 미아리 고개를 넘었어요.
음. 예. 예. 새벽에 넘었는데 여기서 전 국민이 오해하는 게 하나 있어요.
예. 예.
뭐냐 하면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겁니다.
예.
이승만 대통령이 서울을 버리고 지 혼자 살라고 도망갔다.
예.
이게 모든 청조조들이 그따위로 가르쳐가지고, 그러면 미아리 고개에서 이제 인민군이 넘으니까 그때 이승만 대통령은 어떤 자세를 취했나요?
예. 예. 저거 이십육일 날 저거 저 동두천에 있는 인민군 사사단이 전차가 오십 대요.
예. 그렇죠.
그리고 포천이 전차가 백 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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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면 합치면은 백오십 대요. 그런데 두 대만 파괴되고 다 제대로 왔어요.
음, 아하,
병력 한 사만 명 가까이 되고.
와,
그러면 이십육일 날 그 저 의정부역에서 좀 밑에 보면 호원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작년에 가봤잖아요.
예.
예.
거기 이십오 연대가 방어를 했는데 전차 한 대를 파괴하니까 이 백오십 대가 의정부로 다 도망가 버렸어요.
음, 어, 어, 아하, 후퇴했지, 후퇴.
이러는 뭐 바보가 어디 있어요? 어, 전차가 한 대가 다리가, 다리 이제 폭파됐으면은 그걸 밀어내고 이십육일 날 왔으면 서울까지 점령해버렸어요.
예. 인민군도 멍청한 거야. 예.
그래서 이십육일 날 백오십 대가 왔을 때 오십 대 가지고 경무대를 싹 포위해버려요.
예. 예.
그리고 오십 대 가지고 한강을 넘어버려요.
그렇지.
그리고 오십 대 가지고 뒤처리를 해버려요.
예.
그리고 오십 대 가지고 경무대를 싹 포위하면은 그때 이승만을 딱 잡아서 꽁꽁 묶어가지고 평양, 평양까지 데리고 가서 방송을 하라.
어. 이승만을 생포할 수 있어.
국군은 절대 싸우지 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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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군은 개입하지 마라. 그러면 끝날 건데 이 바보들이 이십오 인대 하나를 못 이겨서 되돌아가고 그래놓고는 이승만이가 대전 갔다고 도망갔다고 이렇게 바보짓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자, 그래서,
이십육 일 날 충분히 이승만을 잡을 수가 있는데 안 잡은 거예요.
자, 그, 그래서요. 아이고, 저, 자, 잡았다고 소리 하지 마요.
어, 체포, 체포할 수가 있는데.
가슴 아파요. 그러니까는, 그래가지고, 그래, 미아리 고개를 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그냥, 만, 그러면 그냥 만세 불렀어요. 육이오가 끝나버렸다니까 이십육 일 날.
그럼 우리가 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승만이가 그래서 미아리 고개 넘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이십칠 일 날 들었을 때 이승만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렇지, 지는 거죠. 이십칠 일 날 들었어요. 예. 이십칠 일 새벽 세 시에 이제 주위 사람들이 이제 권고를 했죠.
예. 음. 음.
저거 저 그 경무대에서 인왕산을 넘어가면은 서대문 형무소요.
음. 아.
근데 서대문 형무소에 좌파 빨갱이들이 한 구천 명이 거기에 수감돼 있어요.
아.
그리고 마포 형무소도 좌파들이 많이 있고.
아.
그런데 마포 형무소는 경무대가 좀 멀으니까 모르지만은 서대문 형무소는 인왕산만 넘으면은 경무대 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바로 어 이렇게 어 서울에 있는 남로당원들이 열쇠를 부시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그 빨갱이들이 나오면은 나와서 경무대를 공격하면은 저 각하가 잡힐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점령하는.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살아서 뒤에서 지도를 해야지 여기서 잡혀서 꽁꽁 묶어가지고 평양 가서 미군을 개입하지 말라, 국군은 싸우지 마라 그러면은 이걸로 대한민국은 끝나니까 어쨌든 살아서 대전까지 가야 되니까 가십시오.
음. 음. 예. 예.
그래갖고는 이승만 대통령을 그냥 강제로 해서 그 대전까지 모시고 간 거예요.
강제로, 강제로. 내가 여기서 다른 책에서 내가 읽은 바에 의하면은 <clears throat> 그때 이승만은 이제 양팔을 붙잡고 일어나서 나가야 됩니다.
예. 예.
각하가 체포되면 이거는 완전히 전쟁 끝납니다.
그렇죠.
하고 이렇게 세우려고 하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아주 웃으면서 하는 말이, 김일성 이 고얀 놈의 새끼가 나한테 뭔 할 말이 있어서 오는 것 같은데 원래는 그냥 오지 무슨 탱크를 가지고 오냐 이 개자식아.
예.
나는 김일성 만나보고 가겠다. 이렇게 이승만은요 정말로 대단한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 근데 거기 부하들이 말리면서 이거는 전쟁 놀이가 아닙니다. 이게 진짜 전쟁입니다. 잡히면 우리는 끝납니다 해서 강제로 부축해서 서울역으로 갔죠.
예.
서울역 가서 대, 대결해놓은 제대로는 이제 열차를 타고 처, 처음에는 대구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왔죠.
대전까지 갔죠.
대전까지 예, 돌아왔는데
예. 처음에는 목포까지 갔죠.
목포까지.
예. 왜 그러냐면은 그때 당시 지금도 그러지만 그때 당시 사람들이 전라도가 빨갱이가 많은 줄 알아요.
음, 음,
그런데 우리나라 빨갱이 본산은 대구요.
음,
그런데 저거 저 이승만 대통령이 대구를 저 거쳐서 부산까지 가면은 대구의 좌파들 때문에 가기가 어렵다.
음. 음.
그러면 목포로 가서 목포에서 배를 타고 부산으로 가자. 그래서 저거 저 목포로 가는 도중에 너무 멀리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되돌아온 곳이 대전으로 온 거예요.
그러면요, 모든 역사는 어느 것이 옳았느냐를 계산하려면 이건 내 수법인데요.
예. 예. 예.
반대로 돌이켜보면 알거든요.
예.
예를 들면 제주도 사삼 사건을 국군이 진압 안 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면 해답이 나오거든요.
예. 완전 공산화되지. 예.
진압을 안 했으면 오늘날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 대답 한번 해봐요. 어떻게 됐어요?
공,
제일 먼저 어디가 공산화돼요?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공산화되면 그 다음에 어디요? 전라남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충청도.
전라남도 되면 어디요? 전라북도. 전라북도 되면 어디요? 충청도. 그러니까 해보면 거꾸로 계산.
인군이 서울을 점령했는데 참 대우가 좋고 너무 살기가 좋으니까 국군은 다 좌파라.
아니 아니 그래서 그때 우리나, 우리나라 내무부 장관이 북한으로 넘어갔다고요?
김효석이가. 그렇지요. 예, 방송을 했어요. 내무장관.
세상에 김효석 개판이구나 개판.
그게 김효석이요. 예. 아, 그렇지요.
그래서 이제 이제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 이제 한강 폭파 요것만 하고 이제 내일 또 이어서 한번 해야 되는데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한강이 한강 다리가 이제 폭파가 됐잖아요.
예.
이건 누가 폭파한 거예요?
원래 한강 다리는 그, 저, 다리는 내무장관 소관이에요.
음, 음, 네, 내부장소.
예, 내무장관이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내무장관이 좌파, 공산당이에요.
음, 아, 아하, 오호,
그러니까 북으로 가버리고 없어요. 그러니까 차관이 누구냐면 장경근이요.
아하,
장경근이가 이제 한강 다리를 폭파하기 위해서 채병덕하고 항상 같이 다녔어요.
음, 아하,
장경근이가 명령을 내려야 되니까.
아하, 그렇지.
그래서 장경근이가 채병덕한테, 채병덕가 최창식 공병함테 두 시 삼십 분에 폭파라.
음, 네, 아, 그 폭발, 폭파하라고 한 이유는 뭐예요?
그래서 이제 폭발을 시켰죠. 그걸 이제 <clears throat> 인민군이 이제 서울을 돌았죠.
서울에 들어왔으니까,
잘못하면 인민군이 막 한강 넘으면은 부산까지 쉽게 가버린다.
아, 쉽게 가니까
인민군을 못 오게 막아야 된다. 그래서 한강을 폭파를 했죠.
저, 저지하기 위해서 한강 다리를 폭파했다.
예. 예.
누가 명령했어요?
그건 이제 장경근이가 명령을 했죠.
아, 그런데 왜 이승만이가 명령했다고 왜 개새끼들이라고 떠들어요, 이걸.
아이고, 그건 좌파들이 억지 소리 하는 거지요. 그 소관은, 다리 소관은 내무장관 소관이에요.
야, 빨갱이들아 듣고 있냐? 이 방송. 야, 이 개, 개새끼들. 아니, 왜 이승만한테 다 뒤집어 씌우냐 말이야, 이승만한테. 에?
그래서 그 폭파시키려고 장경근이가 채병덕하고 항상 같이 다녔어요.
에? 에? 에?
명령 내리려고.
어제 다녔어요. 예.
만약에 폭파 순식간에 해야 되는데 장경근이가 없으면 채병덕 혼자 못 오면 난리 나잖아요.
음. 자, 이것도 제 수법으로 만약에 한강다리를 그때 폭발을 안 했으면,
예. 난리 나죠. 인민군이 그냥 한강 딱 넘으면 노량진까지, 영등포까지 가면은, 예.
그렇지. 이거 지금 한강다리 폭파한 걸 가지고 빨갱이들이요, 이승만이가 지 혼자 살라고 한강다리 끊어놓고 도망갔다 그러는데, 만약에 그때 폭발을 안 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린 놈 소리요.
아니 저 인민군이 이제 바로 노량진, 영등포, 수원, 대전까지 가버리면 끝나버리죠.
어, 수원. 그렇죠. 해답이 나온 거예요. 해답이 나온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역사를 거짓 사기치는 놈들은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지. 나는 그 소리 안 했어. 여기는 권사님이 떠들어서 죽여버리라 그랬어. 죽여버리라고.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기 위해서 한마디만 더.
한 가지만 더 하고요. 채병덕을 지금까지 놔뒀다는 것은 대한민국은 역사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음. 아.
역사가 없었다는 것은 국민 의식이 없었다는 그 말이에요.
음.
국민 의식이 없었다 그 말은 국민한테 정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음.
그래서 오늘날 개판 사회가 된 겁니다.
아. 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와 같은 생생한 증언을 육이오의 최고의 권위자를 가지고 계시는 이선교 목사님 통하여 우리가 계속 듣고 있습니다. 내일 또 이어서 어, 어, 방송을 할 테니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고, 어, 이제 참 이 육이오를 가지고 거짓말들을 하는 것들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수고하신 우리 박사님에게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자, 넌 실력 가운데 아들 아들.